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석문화 전령사 정본수석티비입니다. 오늘은 대전 일심수석회가 이천구 년 창립 이십 주년을 맞아 마련한 회원전으로 출품작들을 재구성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탑석을 비롯 인근 옥천의 폭포석이며 금강의 호비산경 등 아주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왔군요. 자, 즐겁게 감상하시고 늘 행복한 애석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시간에는 탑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탑의 기원을 살펴보면 탑은 원래 분묘의 의미를 갖고 있으며 불교와는 뗄 수 없는 구조물로 부처님의 유언에 따라 탑을 쌓고 그 안에 부처님의 사리를 모시는 것에서부터 유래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두 번째, 그럼 과연 우리 민초들에게 탑은 어떤 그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한적한 시골이나 강가에 나가보면 누군가가 쌓아놓은 탑을 볼 수 있는데요. 한층 한층 부처님께 공덕을 쌓는다는 의미, 또 간절한 소망을 성취하고자 쌓는 돌탑, 길을 가다 길 옆에 있는 돌을 치우며 쌓는 무사 안녕의 의미 등이 있지요. 세 번째는 탑의 구조에 들어가서 깊이 들어가면 굉장히 복잡하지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아래 부분에 기단부가 있고요. 이 중심에 탑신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맨 꼭대기 위를 우리는 상륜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탑의 이 층수는 삼, 오, 칠 이렇게 해서 대개 홀수로, 그리고 탑면의 그 면은 사, 육, 팔 등 짝수로 해서 음양의 조화를 이룬다는 것이지요. 즉 이 탑을 쌓는데도 음양 오행의 원리가 적용이 된다는 것이지요. 네 번째 탑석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실제 탑의 조건을 갖추기란 무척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일단 탑신의 중심부를 기준으로 이렇게 층층이 나 있는 날개가 한쪽 면만 파이지 않고 뺑 돌아가면서 골파임이 골고루 이루어져야만 완성도가 높은 탑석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래에서부터 점점 크기가 작아지는 형태로 돼야 되겠죠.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그 삼각형 구도로 이루어져야 되겠죠. 만약에 이게 거꾸로 되면 힘들겠죠. 탑석으로 보기는. 형태도 층층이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돌처럼 많은 층이 이렇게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자연이다 보니까 이처럼 완성도가 높은 탑석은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대강의 형태를 갖춘 돌을 약간의 손으로 털어내고 다듬어서 이런 돌들이 종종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혹여 매입 시에는 세밀한 관찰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탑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보아도 보아도 질리지 않는 게 수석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많아도 같은 돌이 하나도 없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만큼 자연의 일부인 돌을 좋아하기 때문일까요? 아무래도 좋습니다. 즐거운 수석여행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도 정본수석과 함께해 주신 분들께 고마움을 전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